메건이 준 코코넛 빵과 나는 커피, 자기는 티.
기분 좋아요? 오늘 주사 맞을 건데. <laughs> 주사 <laughs> 오늘 너 주사 맞아야 된다. 아.
어, 그거 안 갖고 왔네.
될 거예요. 백이십 될 거예요. 모자 벗을까요?
모자. 응?
Sixty-nine. Alright, sixty-nine. Seven. Okay, just one. One, two, okay.
일 점 칠이오. 방금 키랑 몸무게를 재고 왔는데 이거 보여줄게. 그러니까 입력을 했거든. 입력했지롱. 보자. 몸무게는 크게 안 늘었어. 몸무게는 아직도 평균보다 사실 그 느는 상태가 별로고 칠 점 칠삼인데 키가 평균을 이제 살짝 넘었어.
음, 음,
키는 컸는데 몸무게는 많이 안 는 거지.
음. 키가 많이 컸어? 응? <laughs> 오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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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호호.
우리 오늘 인플루엔자 맞으러 왔어.
아, 인플루엔자?
어, 인플루엔자 독감 백신.
오늘은 하나만 맞는 거네, 그치?
오늘은 하나만. 호진이는 잠에 들었어. 조금 짜증 부리다가 잤어. 좀 더 그래서 의사 선생님 좀 늦게 불러줬으면 좋겠어.
Hello.
Hello. Morning. Today a bit long, huh? How are you so far?
Good, good. Yeah.
Good, ah.
We have a lot of questions.
Sure, you can ask.
<laughs> Yeah. 아이고.
Hello.
음,
Hello, morning. Sorry, sorry, sorry.
음, 좀, 좀 안아줘, 좀 안아줘, 좀 안아줘.
Oh. <laughs> We disturb your sleep, ah.
어, 아, 괜찮아.
Okay.
아, 어.
This is a flu, ah.
Uh-huh.
One jab only, flu.
Yeah.
One, two, thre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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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어, 잘했어.
Okay. Sorry, sorry.
어, 잘했어.
Oh, okay, done already. Done already.
아, 잘했어.
Oh.
Got tears ah? It's normal. I sorry, sorry, baby. Oh, not happy.
아.
For the tears ah. Okay, done. Got cry, got tears. That is still normal.
어, so you, you know?
Mm.
<laughs> But he has very less tears. 네, 눈물이 있긴 있어.
어, 야, 이 정도는 울어.
음.
떨어뜨리지 않아서 그렇지. Thank you.
Bye bye. See you.
깜짝 놀랐지. 사실 잘 자고 있는데 완전 기절했는데.
<laughs>
<laughs> 밥 먹으러 가자. 사실 밥 먹을 때 다 됐어.
Can I get the book, sir?
응? 그래서 오늘 나온 병원비는 백십일 링깃 정도. 꼬롱이 백신 주사를 마치고 저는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되게 막 hidden 숨어있는 음식점 같은 그런 느낌이야.
어,
양쪽으로 호커센터들이 있고 일단 우리는 꼬롱이를 호커센터에 데리고 갈 수는 없어서 그 옆에 그냥 카페 같은 음식점에 가기로 했답니다.
어,
Oh, that is upstairs. Yeah.
층으로 올라갑시다. 우리가 전세냈어요.
어, 너무 좋아. 아무도 없어.
우리의 테이블 넘버
이게 뭐야?
짜파구리, 짜파구리.
아, 진짜?
어, beetroot salad, beef roast chicken set. 음, 맛있죠? 좀 차다, 그지? 아이스팩에 넣었더니. 음, 아이고 맛있죠? 또 드세요. Pumpkin인 것 같은데?
어, 아니야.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야? 아.
이거 뭐야?
푸딩. 뭐 푸딩이 있길래 시켜봤어.
아, 푸딩이야?
아, 디저트.
어, 이게 내 거야?
아니, 손 치워. 같이 먹는 거죠. 뭐, 내 거, 네 거.
호롱이는 고구마 푸레를 다 먹었습니다.
한 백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여기 맛있네요. 맛있는 것 같습니다.
quickly하게 clear.
quickly하게 clear. 또 써야 되니까. 올라오시는 소리가 납니다. 이제 다른 음식이 오고 있어요.
<laughs> 이건 뭐지?
One by 뭐 스테이크 어쩌고저쩌고였어. 떨어뜨려.
본격적으로 먹기 위해 머리를 묶었어요.
<laughs> 맛은 어때?
음, 맛있습니다. <laughs> 음, 맛있어.
맛있어? 어, 어.
좀 약간 독특해. 음, 약간 카레, 약간 퓨전이야. 카레랑 스테이크랑 yellow rice랑.
우리 꼬롱이는 그냥 달라고 그냥.
음, 떡볶이를 안 가져와서 미안하다, 야. 다음에 이런 데 와야 돼.
음.
이런 데 애를 데리고 올 수 있어. 민망. 한, 한 살 정도 되고. 까롱, 오늘 병원 갔다 왔는데 어때? 기분이 어때요? 다리에 어디? 여기? 여기 꼭 맞았지, 여기.
어,
이 병원에서 아기를 낳고 이 병원에 저희 그 꼬롱이 주치의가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병원을 이용하고 싶어서 백신도 거의 아기 돌 때까지 계속 맞을 수 있는 백신을 여기서 저희가 구매를 했는데 이게 패키지가 어, Bundle of Joy라고 해가지고 말레이시아 그 건강관리공단 뭐 이런 곳에서 지정해주는 그런 어, 백신만 주-, 맞는 거는 오백오십구 링깃이었는데 우리는 이제 다 총 패키지 로타 바이러스나 뭐 이런 것들 다 수두 이런 거 다 여기에 포함이 되어 안 있거든요.
어, 어. 그치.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우리는 그런 거 다 해서 하는 게 천칠백 링깃짜리가 있고 천칠백오십 링깃짜리가 있었는데 천칠백 링깃짜리로 해가지고 저희는 다 한꺼번에 돈을 내서 이제 갈 때마다 드는 비용이 이런, 어, 컨설턴트 비용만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지금.
음, 음, 음. 그치.
그래서 한국이면 다 공짜였을 텐데.
그래서 총 천칠백오십 링깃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지?
음. 천칠백오십이면 한 사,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뭐 이 정도 하는 것 같아.
음, 사십오만 원.
어.
그치, 그 정도 들었지.
거기 하고 갈 때마다 한 삼만 원 정도가 계속 나가는 거지.
그렇지.
음.
그 정도 비용이 들었습니다.